자, 오늘 이곡 멘탈 충전소에 또 이 아름다운 미니 연못을 만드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카니발에 벽돌을 150장을 싣고 왔습니다. 그리고 몰탈 시멘트 6포, 그 다음에 나중에 밖에 예쁘게 붙일 요 돌들, 그 다음에 이 큰 물통에 배수구를 이렇게 미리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팅을 했고, 미니 연못 기초 작업 뒷바퀴 한번 보세요. 여기 지금 바닥 평탄 작업 하다가 잠시 커피 타임입니다. 야, 이렇게 또 일을 하면서 아침에 커피 한잔 하는 이 여유 정말 좋네요. 그래서 바닥을 완전히 딱 다져가지고 거의 됐어요. 거의 아주 편안하게 됐습니다. 여기가 조금 묻네. 됐습니다. 바닥은 이제 마무리. 그 다음에 벽돌을 내려야 됩니다. 150장을 다 내렸습니다.
자, 1차로 이렇게 원형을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게 나중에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올라가는데 여기에 다시 또 작업을 합니다. 응? 모양이 다른 거예요. 뭔가 좀 돼가죠. 아, 요것도 이제 요령이 생겼어요. 처음에 철마에서 할 때는 물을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이 세멘이 <laughs> 접착이 잘 안 되더라고. 근데 이번에는 이제 <clears throat> 잘 조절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느냐면 틈 사이에 이렇게 집어넣을 거예요. 이렇게. 요 와서 이쪽을 찍어야 되는데, 이 중요한 기술. 원래 뭘 하나 받쳐줘야 되는데 그냥 합니다. 그냥 제 스타일대로 그냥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게 서 있어야 되는데 서 있을라나? 여기 좀 굳어야 돼요. 요걸 다른 방법으로 해야 되겠는데, 아, 좋아요. 저기 촬영하시면서 벽돌 하나 좀 갖다 주세요. 벽돌. 오케이. 요걸 대신에 요렇게. 여기 이제 어느 정도 조금 굳어지면 여기에 돌을 입힐 거예요. 이렇게 할 겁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거 뭐 어느 게 맞고 안 맞고가 없어요. 그냥 제 방식대로 그냥 창의적으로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 이제 어느 정도 나중에 굳어지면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한 3개 정도? 요 색깔도 하나 넣어주면 좋겠죠? 이렇게 다시 한번 더 붙여 놓을 거야. 굳어지겠죠? 이쪽도 마찬가지로 3개. 하나,
두 개.
오, 두 개만 할까요? 이런, 두 개만 하라네. 아, 못 짜겠습니까? 힘 있는 사람이 두 개만 하라니까 제가 두 개만. 이렇게 하면 시간이 지나면 나중에서 접착이 될 거예요. 이제 제일 바닥면은 이렇게 부채꼴로 해서 벽돌을 놔가지고 전부 다 이어 붙였습니다. 그리고 사이사이에는 이렇게 예쁜 조각돌들을 이렇게 박아 넣었습니다. 뺑 돌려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예쁘게 바닥은 작업이 잘 됐죠. 자, 이번에는 요 모양으로 이렇게 할 겁니다. 요 모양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가의 테두리를 돌릴 거예요. 이 빈틈에 흙을 다시 집어넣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세멘을 다 넣으면 세멘이 감당이 안 되죠. 자, 이제 요 틈 사이에 세멘 작업을 또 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번에는 벽돌을 세워서 또 사이에 세멘을 집어넣어야 돼요. 이렇게 집어넣고 또 돌을 예쁘게 두 개 박아 넣을 겁니다. <laughs> 그림 멋지죠? 이렇게 이제 굳으면 이제 외벽에 아주 예쁜 모양이 나옵니다. 이제 2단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다음은 3단을 할 차례입니다. 이제 벌써 모양이 3단까지 올라가죠.
이렇게 3단까지 쌓고 이제 이 통과 이 외벽이 서로 움직이지 않게 꽉 물고 있도록 세멘 작업을 합니다. 세멘을 좀 아끼기 위해서 안에는 흙을 돌하고 잔돌하고 흙을 이렇게 좀 넣었어요. 이렇게 작업해 놓으면 이 통이 벌써 이게 굳어지죠. 이제 마지막 한 단. 와, 정말 긴 여정입니다. 아침에 새벽에 일찍 시작해서 지금 이제 거의 한낮이 다 돼가는데 그림이 나오죠? 이렇게 마지막 그림은 뭐냐면 수평을 쫙 맞춰서 지금 작업을 해야 돼요. 뭐냐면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맞잖아요. 그럼 이거를 이렇게 들어가지고 수평을 맞춰야 됩니다. 이렇게 조금 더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수평을 맞출 거예요. 이제 마지막 과정입니다. 이렇게 부채 모양으로 제일 상단에 벽돌을 수평을 제가 다 맞췄거든요. 아, 이 안타깝게 벽돌이 <laughs> 한 10장 모자랄 것 같은데 일단 놓을 수 있는 게 제가 한번 넣어 볼게요.
아, 이 벽돌이 <laughs> 이렇게 뺑 둘러 이렇게 해서 고정을 시킬 겁니다. 이게 나중에 무거운 걸 올려도 서로 힘을 이렇게 딱 잡아주도록 작업을 하고 있어요. 어우, 멋지게 붙었습니다. 서로 이렇게 밀착하도록 세멘 작업을 한 번 더 이렇게 해줍니다. 이게 나중에 무거운 걸 올려도 서로 힘을 이렇게 딱 잡아주도록 작업을 하고 있어요.
자, 지금 이제 남은 부분 모자라는 재료 가져와서 오늘 아침에 또 마무리를 싹 했습니다. 요 이제 안쪽에 빈틈이 보기가 싫어요. 그래서 요거를 좀 메꾸는 작업을 또 하고 있습니다. 이 미장에 밑자도 모르는 사람이 이렇게 흉내를 참 <laughs> 내고 있습니다. 와, 일하는데 허리가 되게 아프네요. 여기는 틈이 벌어지는데 자꾸 올라 떨어지네. 일단은 작업을 싹 한번 해놓고 나중에 또 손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신기하게 어떻게 뭐 흉내 내는데 <laughs> 전혀 안 되는 건 아니고 뭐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대충. 그죠? 이렇게 딱 돌리면 허리가 많이 아프네요. 이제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어우, 정말 마지막이네. 정교하게 뭐 되지는 못해도 일단 그 구멍들은 다 없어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그 빈틈을 조금 이제 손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해서 한번 보십시오. 이제 이틀 어제 새벽에부터 해서 점심때까지 하고 오늘 아침에 또 새벽에 일찍 넘어가지고 한 2시간 다듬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마무리가 다 됐어요. 저는 튀어나온 부분만 조금 이제 손보면 너무 완벽하면 안 되잖아요. 뭐 전혀 미장도 모르는 사람이 한 작업이 너무 또 완벽해버리면 직업적으로 하시는 분들의 그거에 또 그게 되니까 초보가 요 정도만 해도 아, 잘했다, 이렇게 스스로 위안을 삼아 봅니다. 이건 안에는 굳이 뭐 밝게 이렇게 깨끗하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정말 이번에 이거는 제가 철마 멘탈 충전소에서 미니 연못을 한번 만들어 보고 겪은 시행착오 끝에 했는데, 와, 이게 어제 한 거는 완전히 막 단단해 굳었어요. 이번에는 거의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이제 마지막에 도색하고 주변 정리만 하면 됩니다. 주변도 조금 이렇게 예쁘게 꾸밀 텐데, 일단 이게 외부로 보면 <laughs> 우물같이도 생겼는데 미니 연못입니다. 이걸 집사람하고 둘이서 정말 힘들게 작업을 했는데, 재료비 지금부터 이제 말씀드리죠. 재료비는 제가 몰탈 세면을 6포 샀는데 4포 쓰고 조금 남았어요. 그러니까 5,000원씩 계산하면은 2만원 들었습니다. 세면 2만원. 그 다음에 요 수도 꼭지 배수하기 위해서 수도 꼭지를 달았어요. 저건 우리 행복충전소의 형님이 요 구멍을 뚫어 주셔가지고 작업을 했습니다. 요거 재료비 10,000원. 자, 그러면 아까 2만원하고 10,000원 3만원이죠. 그 다음에 벽돌. 벽돌이 한 장에 100원이에요. 100원인데 150장에서 조금 먼저 한 20장 정도 더 했습니다. 170장. 그러면 17,000원. 자, 그럼 계산해 볼까요? 3만원하고 17,000원 더하면 47,000원. 아, 계산 참 잘 됩니다. 47,000원으로 이렇게 훌륭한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나머지 이거는 이제 꾸미기만 하면 돼요. 어떻습니까? 이 대한민국에, 아니 전 세계적으로 하나뿐인 아름다운 미니 연못, 나도 자연인이 만들었습니다.